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된 말씀은 믿음을 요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하나님의 임재, 인카네이션은 우리에게 생각하지도 못했던 은혜의 사건입니다. 말씀만으로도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는 거, 거기에다 이 땅에 오시되 사람의 몸으로 아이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건, 그건 우리의 생각과 지각으로 떠올릴 수 없는 정말로 신비한 사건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신 거예요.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셨다라는 것, 이건 정말 신비한 일이거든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포되는 복음을 믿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지각을 뛰어넘는 일은 안 믿습니다. 내 경험과 삶 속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것, 그 이상의 일이 벌어지는 건 믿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되셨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고 하나님께서 아들이 되셨고 거기서 예수님께서 직접 세상 사람들에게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누누이 말씀하셨고 제자들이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라고 말할 때도 야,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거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믿지를 못합니다. 왜요? 내 상상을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상상을 뛰어넘는 일, 내 머릿속의 일들을 뛰어넘으니까, 내 경험을 뛰어넘으니까 잘 믿지 않았다 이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은요, 신앙은 언제나 내 상상을 뛰어넘는 일, 내 생각을 뛰어넘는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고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과 지각을 뛰어넘는 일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내 생각과 지각 안에 있는 일을 믿는 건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아는 거지요. 그게 맞아, 그렇게 될 거야 하고 말이지요. 여러분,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각과 판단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두어두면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 생각과 판단과 우리 지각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지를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정도까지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상을 뛰어넘는 일을 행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생각의 한계를 뛰어넘어 믿음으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오늘 읽은 본문의 세례 요한이 그 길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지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고요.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이후로부터 공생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누구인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어요. 사가랴의 아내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은 제1대 대제사장인 아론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제사장이고 어머니도 제사장 가문이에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제사장의 길을 가지 않아요. 요한이 태어난 후에 예법에 따라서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뒤에 그의 아버지 제사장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예언을 합니다. 누가복음 1장 76절에서 77절을 보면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게 세례 요한을 두고 한 예언인데 그대로죠. 예수님 앞에 나가서 예수님보다 앞서가서 사람들에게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길, 죄 사함에 이르는 회개를 선포하게 했으니까. 그리고 죄 사함에 이르는 세례를 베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어서 재미있는 구절이 나타납니다. 아이가 8일 만에 사가랴가 예언을 했는데 세례 요한이 장성해서 그 예언대로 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판단대로 삶을 선택한단 말이죠. 누가복음 1장 80절에 보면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이스라엘에게 나타날 때까지 세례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하기 전까지 세례 요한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빈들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빈들에 있을 때는 성령께서 세례 요한을 이끌어가서 빈들에 간 게 아니에요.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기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곧 세례 요한 스스로 선택한 길이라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마음으로 빈들 광야를 선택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더 은밀한 교제를 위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위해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좀 더 분명하게 깨닫기 위해서 광야로 갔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광야로 간 것 자체는 세례 요한의 선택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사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두고 계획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모든 인생을 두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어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모든 인생을 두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으나, 그러나 우리가 그 계획대로만 살지 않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대로만 살지 않아요. 더러 내가 선택하며 삽니다. 더러 내 뜻에 맞게 살기도 하고요. 여러분, 제 친구 가운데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말이죠, 같이 신학대학 동기예요. 근데 그 친구가 태어날 즈음에 아버지 어머니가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서원도 했고요. 그 친구 역시 어린 시절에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라고 서원도 한 친구예요. 그럼 목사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자기가 삶을 선택하기를 뭔가 다른 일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은 사업을 크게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쩌면 태어나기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목사로 혹은 주의 종으로 하나님 계획하셨을 수 있겠으나, 그러나 그가 그의 삶을 다르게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태어났으나 그러나 우리는 다른 선택을 내가 스스로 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들로 나갔습니다. 광야로 갔습니다. 이건 세례 요한의 선택이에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의 선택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게 합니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별명을 짓게 하십니다. 광야에 있는 요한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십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빈 들에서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광야를 선택한 세례 요한의 삶을 사용하셔서 그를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자 세례 요한이 광야의 자리를 털고 요단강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까지도 사용하셔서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설사 오늘 내 삶의 선택이 잘못됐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삶이 광야이든 평탄한 대로이든 그 어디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주님의 섭리와 계획대로 선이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제는 주님의 말씀이 임하시면입니다. 주님의 말씀, 세례 요한에게 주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기록할 때, 성경에서 하나님을 나타낼 때 세 가지를 얘기하죠. 하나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뭐 이렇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그대로 말합니다만, 또는 말씀이라 말하기도 하고요. 또는 성령 혹은 영이라 말하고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하나님의 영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세례 요한에게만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은 곧 하나님의 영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그 말씀이 곧 성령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이 들에서 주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다라는 말은 주님의 영이 임하였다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이들은 말씀을 뜻하는 헬라어 단어에 로고스와 레마가 있다. 그래서 로고스는 말 그대로 예수님이고 레마는 말 그대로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 우리를 깨우치는 말씀, 그냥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것이다 라고 말합니다만, 그러나 성경 자체는요, 이 둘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로고스든 레마든 구분하지 않아요. 구분하지 않는다는 게 뭐냐? 말씀이 곧 하나님의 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 복음이 들어와서 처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사서 삼경을 읽을 때 성경을 읽다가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왜요? 말씀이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들의 심령을 변화시키셔서 말씀을 읽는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말씀은 곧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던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은 요단강 주변의 온 지역을 찾아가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고 세례를 베풀지요. 3절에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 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이 임하였고 그에 따라 요단강 지역으로 세례 요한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해서 광야로 가지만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다시 세상으로 가야 해요. 우리가 주일날 주님의 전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면 아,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서 멈출 일이 아니라 나가야 한다 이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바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선포되도록 우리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두 명의 제자들이 변화산에, 이른바 변화산에 오르잖아요. 그곳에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걸 보고 베드로가 주님 너무 좋습니다. 여기 제가 장막 3개 짓겠습니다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려가자. 우리가 다른 마을에도 복음을 전하여 하느니라. 은혜를 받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임을 믿으시길 바라고, 여러분, 내게 주신 말씀, 내게 주신 은혜는 나 혼자 간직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건 나눠야 하고, 내게 너무 은혜가 되었으니 내 삶을 살게 하시고 내 영혼을 살리시는 주님의 말씀을, 주의 복음을 할 수 있는 대로 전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 어떤 말씀이 임하였는가라는 거예요. 4절 말씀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말씀이 이사야 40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 말씀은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든지 들은 말씀이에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아 예고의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메시아 예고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도 주이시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유는 예언서에 말씀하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건데 그들은 이미 메시아가 왔음을 깨닫지 못하는 거지요. 그 또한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판단, 자기들이 생각한 메시아는 다윗의 왕위를 회복시킬 메시아예요. 왕으로 오실 메시아지 구유에서 태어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정도 연약한 메시아는 아니거든요.
그러니 자기들의 생각에 다른 일을 믿을 수가 없어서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예언서에 선포된 말씀을 듣고 메시아를 기다리던 모든 사람들인데, 여러분, 세례 요한은 이 말씀을 자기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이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하신 말씀으로 받아들였고 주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나와서 요단강으로 가서 회개를 선포하고 회개를 이끄는 세례를 베푼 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 오늘 4절 말씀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 말씀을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주신 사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나보고 외치라는 거구나 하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님의 말씀은 선포됩니다. 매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임하신 말씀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실제가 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떨어진 말씀을 믿었고 내게 주신 말씀이라 믿었고 성령의 임재 속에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떨어진 말씀을 믿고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해서 주님의 영을 의지해서 그 말씀대로 나가서 행하면 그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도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큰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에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일이 없으리라. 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에 반응하여 움직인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말씀을 듣고 믿고 움직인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에게 선포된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말씀이 선포됐으니 그 말씀을 듣고 너 이제 어떻게 할 거니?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고 따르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만 말씀이 선포되었어도 믿고 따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 부흥을 꿈꿉니다. 그치요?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꿈꿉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럼 뭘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 부흥과 성장을 꿈꾸면서 앉아서 기도하는 것만으로 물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헌신을 사용하셔서 부흥과 성장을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전도하면 역사가 일어나지만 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교회 교인까지도 우리의 전도에 도움이 되라고 이거 하나님의 일이니까 헌금을 하게 된 일이요. 가만히 있으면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우리끼리만 가만히 예배 드리는데 누가 와서 헌금도 하고 헌신하고 그러겠냐 이거예요. 우리가 움직였으니까, 나가서 행했으니까, 나가서 전했으니까 그런 일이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행하면 역사가 나타나는데 주님의 말씀이 선포됐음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그 사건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가 하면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말씀이시며 성령님이시며 또한 빛이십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빛이시라 말씀하지요. 요한일서 1장 5절 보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빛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빛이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빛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실 때 어떤 일이 나타나느냐? 이걸 물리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나사에서 일하는 물리학자 엘렌 맥매니스가 What If라는 책에서 쓴 내용입니다. 제목은 상대성 이론으로 본 야구예요. 소제목은 광속, 빛의 속도의 90%로 날아오는 야구공을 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는 나노초로 빛의 속도 90%로 날아가는 야구공과 그 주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진 일에 대해서 상대성 이론을 적용해서 추론하여 풀이합니다. 야구공이 빛의 속도의 90%로 날아가는 야구공의 속도가 얼마인가 하면 시속 약 9억 6천만 킬로미터예요.
<laughs> 빛의 속도를 계산할 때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을 돕니다. 빛의 속도로 말이지요. 1초에 7바퀴 반을 도는 그게 빛의 속도인데 그 속도의 90%로 날아가는 야구공, 이 속도로 통과하는 동안 야구공 주변의 분자들은 정지 상태인 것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상대성 이론이에요. 특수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건 조금 더 다른 개념인데 상호작용하는 건데, 그냥 일반 상대성 이론은 날아가는 측에서 보는 사물을 볼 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면 곁에 있는 가로수가 어떻게 됩니까? 가로수가 가만히 있나요? 뒤로 가나요? 뒤로 갑니다. 이게 일반 상대성 이론이에요. 한쪽에서 보는. 특수 상대성 이론은 서로 보는 측면인데, 어쨌든 우리가 앞으로 나가니까 나머지 것들은 정지 상태에 있는 거예요. 분자가 모든 것들이 정지 상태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공기 중에 분자 원자 공 앞부분의 원자가 핵융합을 일으키며 핵폭발과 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라 말합니다. 야구공을 치면 반경 2km는 초토화되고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야구공이라고 하는 질량을 가진 것이 빛의 속도로 움직일 때예요. 아주 작은 야구공이 빛의 속도, 빛의 영향을 받으면, 빛의 속도로 움직이면 핵폭발 이상의 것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마치 작은 우박이라고 해도 하늘에서 떨어지면 자동차 유리 깨지는 것처럼 겨자씨만한 우리 믿음이 빛의 속도로 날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태산이 옮겨집니다. 겨자씨만한 우리의 믿음을 빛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담아서 빛이신 하나님의 속도로 날아가게 되면 겨자씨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못할 일이 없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빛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은 우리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 하나로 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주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주님 오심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처럼 그에게 떨어졌던 이사야의 말씀 누구나 다 들었지만 이 말씀은 나에게 하신 말씀이구나 하고 순종하고 일어났던 세례 요한처럼 나에게 주신 말씀을, 들려진 말씀, 선포된 말씀, 우리가 읽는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이라 믿고 우리 믿음을 내어드림으로 내 삶 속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안 커도 돼요. 겨자씨만 해도 빛이신 하나님에 붙들리면 태산도 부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믿음으로 우리 믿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주님의 사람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시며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는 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행동하여 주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따르면 능력이 나타나지만 말씀을 듣고도 멈추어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빛이신 주님의 말씀이 겨자씨만한 우리 믿음을 사용하여 태산을 움직이는 능력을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